안녕하세요. 촌집 노을 항아리 바위솔입니다. 오늘 비온 뒤에 하늘이 너무 맑아서 노을을 정말 기대했었는데 조금 전에 갑자기 천둥 번개랑 소나기가 퍼부어서 지금 먹구름이 많이 끼었어요. 사이사이로 노을이 조금씩은 보이는데 그래도 제가 생각했던 그런 노을이 아니라 조금은 실망스러운데 그래도 나름 구름이랑 이런 모습도 참 나름 예쁜 것 같아요. 조금 전까지 갑자기 완전 비가 퍼부어서 이렇게 작업하고 있다가 지금 다시 이제 시간이 없어서 다음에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쯤에서 정리를 다 하고 다음에 내려올 때 다시 또 심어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노을은 다시 또 찍을 수 있으니까 그때 다시 제가 제일 예쁠 때 보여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요. 아, 이거는 제가 <clears throat> 바닷가에서 나뭇가지를 주워서 재밌는 <clears throat> 모양이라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피핀인데 제가 처음으로 바위솔을 아무것도 모를 때 산 건데 그냥 처음에는 예쁘지 않아서 심어놓고 있는 줄도 모르고 그냥 계속 놔뒀었는데 한여름에도 장맛비나 땡볕에서도 어, 잘 살고 한겨울이나 한여름도 아무 탈 없이 제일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나름 이런 구름 있는 모양도 모습도 운치도 있고 좋긴 한데 다음에 진짜 예쁜 모습 있을 때 다시 그때 한 번 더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어, 다유, 어, 바위솔 심는 방법이라든지 제가 어떻게 항아리를 자르는지 그런 모습도 차근차근 올리고 또 시골 생활이라든지 어, 촌집 뭐 세컨하우스나 주말 주택에 대해서도 한번 차근차근 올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노을은 이 정도로 만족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뵐게요.